민사소송에서 상대방 동의 없이 수집된 증거는 원칙적으로 증거능력이 제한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증거의 불법성이 심하지 않고 진실 발견의 필요성이 인정되면 예외적으로 증거로 채택될 수 있습니다. 애플워치에 잠금 설정이 없고 술 취한 상태의 남편이 해킹 없이 확인했다면 해당 증거는 채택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합의 이혼이 공증되지 않거나 법원에 접수되지 않은 경우 소송 이혼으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이미 지급된 퇴직금이나 월급은 조건부 지급이었다면 일부 반환 청구가 가능합니다. 감정적 위자료나 일시합의금으로 지급된 경우에는 반환이 어려울 수 있습니다. 개인은 타인의 통화 기록을 법적으로 조회할 수 없으며 이는 수사기관에만 허용된다. 자녀 또는 부부 공동 명의의 휴대폰이라도 실명 확인 없이 통화 기록을 열람하는 것은 개인정보보호법 위반의 소지가 합법적인 통화 기록 조회는 법원의 영장 또는 적법한 절차를 통해서만 가능하다. 상간남과의 연락 금지 합의 위반은 남편에게 배신으로 간주되어 위자료 재청구의 근거가 될 수 있습니다. 합의 조건 위반이 입증되면 남편은 합의 무효를 주장하고 이혼 소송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합의 위반 시 남편은 법적 절차를 통해 위자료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소송 진행 전 합의서 내용을 정밀 검토하여 위약 조항을 확인해야 합니다. 상간남 연락 기록을 정리하고 퇴직금, 월급 지급 내역을 확인하여 증빙을 확보해야 합니다. 법률구조공단 또는 변호사 상담을 통해 법적 조언을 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